서울 택시요금 기본요금이 4,800원. 그런데 이게 무진장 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OECD 회원국이자 경제 규모 세계 10위권의 초강대국 대한민국. 그랬는데 택시요금 수준은 과연 어떨까요? 그래갖고서 오늘은 대한민국 택시요금의 불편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4월 글로벌 가격 비교 통계 사이트인 눔베오의 자료에 따르면 서울은 126개 도시 중 고작 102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스위스, 일본, 독일, 영국, 캐나다 등과 비교해도 절반 이하 수준, OECD 국가들 중에서도 최하위권, 심지어는 카자흐스탄, 노스 마케도니아 공화국, 니카라과, 베트남, 몽골, 그리고 아제르바이잔보다도 못한 최빈국 수준. 한마디로 말해갖고서 쪽팔려서 돼질 수준입니다. 그래갖고서 가성비 최고지만 과연 이와 같은 싸구려 택시 요금이 지속 가능할까요? 첫째, 정부의 요금 규제 때문에 맘대로 못 올립니다. 그러니까 택시 요금은 지자체의 조례에 의해 정해지고 사업자가 맘대로 올릴 수 없습니다. 택시는 공공재로 분류되어 있어서 철저한 통제를 받죠. 둘째, LPG를 사용하다 보니까 휘발유보다 훨씬 연료비가 덜 듭니다. 택시는 LPG 사용을 법으로 강제해왔습니다. 휘발유보다 30% 이상 싸니까요. 하지만 최근에는 LPG 가격도 무지무지하게 많이 올랐죠. 그랬는데 연료비 부담이 늘어도 요금에는 잘 반영되지 않습니다. 셋째, 대중교통과의 경쟁입니다. 버스, 지하철보다 비싸면 탈 이유가 없잖아요. 한국은 세계적으로 대중교통이 잘 갖춰진 도시입니다. 버스, 지하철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택시가 가격 경쟁력을 잃으면 승객을 잃게 됩니다. 이게 가격 상승을 억제하는 요인이 되죠. 넷째, 공공성 강조입니다. 교통약자까지 고려하는 정책이기도 하죠. 교통약자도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정책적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공공성을 위해 택시 기사들의 희생만 강요하는 건 아닐까요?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이겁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다른 게 아니라 매출 자랑입니다. 그러니까 설령 30개 찍고도 20개 찍었다고 해야지 오히려 35개 찍었다고 떠벌리는 기사님들, 이런 얘기를 들은 시민들은 택시 겁나게 장사 잘 되네, 요금 인상 왜 필요함? 이라고 오해하기 십상이죠. 결국 요금 조정 논의가 늦어지고 전체 택시 생태계가 손해를 봅니다. 이건 정말 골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택시요금 인상의 최대 걸림돌이자 원흉이 누구냐 하면 바로 메다 자랑하는 모질이들입니다.
싼 요금에 맞춰야 하니 택시기사님들은 본의 아니게 장시간 운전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피로 누적, 친절도 하락, 승객 불만 증가로 이어지죠. 결국 서비스는 악순환, 택시 이미지도 나빠집니다. 돈값 못한다는 게 아니라 돈이 너무 적은 게 문제인 거죠. 물가, 수익 구조, 서비스 질 모두 고려했을 때 더럽게 적게 잡아도 기본요금 6,500원 내지 7,000원 정도의 수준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갖고서 무작정 올리자는 게 아닙니다. 적정한 보상 없이 서비스 개선은 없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런 OECD 회원국입니다. 교통도 서비스도 선진국형으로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요금은 현실 반영, 서비스는 품격 업그레이드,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부담받지 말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